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거하실 때 얻게 되는 수많은 유익들 중 하나는 그 마음에 사랑이 결핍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를 사랑한다고 할 것 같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버리셔서 사랑하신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 함께 생활하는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사랑과 동정의 충동이 일어나는 곳마다, 다른 사람을 복주고 향상하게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곳마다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메말랐던 땅에 생명수의 강이 흐르면 생겨나게 되는 기분 좋은 변화들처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인생에서 이런 행복하고 미소 짓게 하고 의욕이 넘쳐나게 하는 변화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들의 오늘 하루를 새롭게 만드는 놀라운 변화는 먼 곳이 아닌 우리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 마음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곳에서 사랑과 동정의 마음이 생겨난다면 우리 인생 여정이 마쳐지는 종착점은 하늘나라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러한 변화를 시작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 마음에 함께 하셔서 사랑과 동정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힘으로 주님 원하시는 삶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